기대가 됩니다. 과연 큐에이팀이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거 셰릴, 셰릴 노릴 수 있습니다. 역으로 노릴 수 있어요. 자, 찍으면, 찍으면, 찍으면! 자, 스턴 맞고요. 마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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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뎀! 자, 날라갔어요.
페르다!
아, 일단 더블유!
아,
자, 회계까지!
이야, 라데스가 지금 내가 어, 그렇죠?
아, 발큐리아까지 나와야겠는데요? 어, 스턴.
네, 어, 발키리 안 썼으면 이거 약간 위험한데!
아, 위험해요!
쓰면!
아, 이거! 빙결 썼거든요?
와, 대신
빙결, 빙결 썼어요. 라사님 다 나왔네, 빙결 때문에.
라데스 전사! 지금 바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찍었어요. 스턴 넣고요. 발큐리아 빈!
자!
아, 후반 못했습니다. 자피라, 자피라 프리디! 자피라 프리디! 자피라 프리디! 세빌의 전사!
잡히나요? 생각! 엘시드가 연결했습니다.
자, 큐에 오징어, 큐에 오징어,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안티, 자, 무적이 없어요, 무적이 없어요. 넘어지면 포탈이죠?
그렇습니다. 나
포탈 타야죠. 포탈 안 타면 죽습니다.
좋다.
내가 막겠다, 내가 오징어다.
그렇죠. 공격하고 렉터가 지금은 위험해요.
자이로스만 노려주죠. 라사도 떨어져요. 자, 두 명 다 맞췄어요. 자, 자이로스 죽어서 비결을 살아먹고요. 이거는 두발카인 포탄.
이야! 포탈 포탈 와장창.
와, 이거는 어, 위험해요, 위험해. 셰리! 셰리! 포탄.
포탈. 오, 야, 라데스가 지금. <laughs> 자, 일단 갈팡질팡.
자, 이거는
아, 그냥 갈팡질팡 하고 있어요.
자, 위쪽에 barrack 들어옵니다. barrack 들어오는데 황혼의 여전사, 황혼의 추격사인가요? 황혼의 여전사가 일단 끝납니다.
빨리 여전사.
자, 이 오징어 들어가죠.
자, 엘시드 잘 빠져나갑니다.
자, 좋아요. 타이밍 좋아요.
고래.
고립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엘시드 붙어졌다.
무적 써야죠. 엘시드 무적 없는데 오징어처럼 죽었죠. 자, 위쪽에 돌진으로 노려주는 거는 경호원 엘렉터.
아, 렉터가 플래그 들어가서 전사했죠.
전사.
이거는
자, 세빌리아 발큐리아에 썼습니다. 자, 이거 페르다가 막을 수 있을지. 일단 샤피나가 다 밀고 있거든요.
네,
자, 일단 디오드레드 위치가 좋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세비야가 처음부터 공템을 간 게 아니라서 아이템이 그렇게 많이 잘 나온 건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거 일단 디오드레드를 노리는데 이게 페르다랑 라데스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짤짤이는 되거든요.
네, 중요해요. 그렇죠. 지키면 안 돼요.
이렇게 짤짤이가 됩니다.
지키면 안 돼요.
이게 자, 이거는 도발카인 위험해요.
짤짤이 좋아요. 야, 포탈. 와, 뭐하네요.
도발카인 위험해요. 자, 발도 이건 막은 것 같은데.
야,
아, 사도!
짝짝.
아, 사도! 자이로스 전사!
우와, 사피라가 지금 다 털었어요, 기지.
아, 이거! 아, 또, 또 잡으려고! 또 잡히라가 또!
와, 세례가 괴로워요, 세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
아, 피했어요. 굉장히 멋있네요.
자, 지금 나루피가 어디까지 쫓아가나요?
네, 야, 저, 와, 따라간다. 야, 너 어디 가냐?
아, 어디 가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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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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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와! 야, 넘어졌어요!
아, 알았어.
자, 일 대, 일 대 승부! 일 대 승부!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아파, 아파.
일 대 승부! 일 대 승부! 자, 도망갑니다. 도망가요.
야, 진짜 세계의 대결이네, 세계의 대결.
도망가, 도망가요. 자, 일단은 거의 끝날 때 됐는데, 다같이 한 대 맞고 도망갈 것 같은데요.
야,
다같이! 다같이 넘어졌어요.
와, 나왔어.
자, 도망가죠.
<laughs> 도망가. 야, 진짜 세계의 대결, 세계의 대결.
그쵸, 세계 대결이죠.
네, 진짜, 진짜 세계의 대결이었어요. 이야.
아, 사실 뭐 렉터도 지금까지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배제할 수는 없지만,
네, 아, 쥐가, 쥐가 나왔네요.
아, 지지가 나왔네요.
네, 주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일 대 영으로 큐에이팀이 앞서갑니다.
아, 스턴, 스턴 연계 좋아요. 메시지한테 거는 건 글쎄요.
어, 일단 낙하차 걸었는데, 부두인을 걸었는데 못 잡죠.
이거 설마, 홀령인가 있어요. 홀령인가?
이러면 그쵸. 자, 세탁기 공격!
스턴 공격! 아, 노로키들.
그쵸. 이게 세탁기 조합의 진면목이죠.
그렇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루시퍼랑 이래 갑니다. 이거
글쎄요. 이거, 와, 이거 활약이 되네요. 세네요.
이게 사실
자, 일단 칼리 궁극기 카드 때문에라도 밀 것 같은데요.
이거는 밀 수 있죠. 밀 수 있어요. 이건 못 민다면, 이건 못 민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아, 왜냐면 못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아, 말이 안 되네요. 이게 짧자, 야, 이게 로로키들이 깊숙이 잘 들, 오!
노르크를 보세요.
들면 안 되는데요!
어, 트랩이 터지고 화면을 속이 터집니다!
안 돼요! 이야, 하클레! 스턴 연계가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건,
와, 이거 진짜 이카가 진짜, 이카가 만들어졌는데?
이거는 너무 안일하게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네. 야, 대박이었습니다. 스톤콜드와 나카차의 연계가,
아,
버텼어!
흡혈, 흡혈! 오, 솔베나임의 위력이죠.
<laughs> 야, 네, 영혼 탈출로 버텼죠. 하지만 경기는 삼 경기까지 갈 것 같네요.
자, 일단 여기서 지지 나오면서 일 대 일까지 좁혀졌습니다. 샤라도 궁기가 있어요.
거기다 레퍼드, 레퍼드 공격했어요.
자, 이거는 찍으면, 자, 무적 못 쓰고 전사!
레퍼드 공격! 아, 이야, 날카로워요, 진짜.
샤라가 스턴을 굉장히 잘 넣어줘서, 어, 노엘 이거?
아, 이것도 두 명 다 포탈 당했는데요.
노엘 공중으로 점프해본 자, 아, 일단 도망갑니다.
절대자의 가오와.
아래쪽 구루루 towering 해주고요.
좋아요.
아, 그리고 네파툼이랑 이거 위에 가나?
네.
어, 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그러게요.
이게 네파툼이, 아, 저거를 할 줄 알면, 아, 무적 소금이 이런 거예요?
좀 분배를, 와, 무적, 와, 기가 막히네요. 이거는 밀었죠. 이거 밀었죠.
아니, 이런 전략을 쓰나요?
야, 아하클레. 레파트 빠져나고요.
아, 또 칼리가 또 어부바 시켜줬어요?
그렇죠. 어서와, 네개로 포탈.
이제 아니면
자신들이 우르르 무너져가지고 밀리는 게 빠를지.
사하라 궁 있어요. 이건 궁 쓰면 되거든요. 궁 쓰면 되는데, 이거는 쓰면 되는데, 어부바!
어, 죽였어요.
무조건!
아, 렉터가 포탈 없었는데.
노엘궁 잘 나왔어요. 노엘궁 잘 나왔어요. 다 뜨죠?
대박인데요,
곤드라 만드라 뒤쪽에 구루루 써버리고 도망갈 수 있나요?
포탈, 포탈, 포탈. 구르르도 포탈. 구르르도.
도망갈 수 있나요? 저 웨이 미리 막았죠? 네파튬?
포탈, 구르르도 포탈, 사 포탈. 렉터는 전사하고요.
구루루 궁극기 이 초 후에 되거든요.
구르르.
구루루 궁 쓰면 이러면 밀죠.
자, 쓰고요. 분노.
어, 찍으면, 찍으면 죽어요? 찍으면 죽어요!
아, 구르르 여기.
찍으면 죽어요! 구루루!
야, 너무 잘했어요.
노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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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이! 노엘이! 노엘이 다 정리합니다.
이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지금 칼리랑 지금 메두사 싸우고 있는데, 메두사가, 네, 생각 되게 잘해야 됩니다.
그쵸. 이게 메두사가 져요.
이상하게 하면은 오히려 역공격에서 전사할 수 있어요.
네, 물었어요. 어부바, 세켓처 구르르 너무 그 등집에.
고립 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돌 써주면서 고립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노예 궁극기.
고립이 안 나오면 죽어요.
고립을 멋있, 렉터, 렉터 각을 보고 있죠?
자, 네파티움은 항상 죽어요.
죽구야! 넌 이미 죽어있다.
자, 근데 렉터가 세거든요.
렉터, 렉터 포탈.
렉터 센데 그, 어, 일단, 일단 포탈.
파라, 아, 포탈 못했어.
오!
아, 사라, 포탈 못했어요.
포탈킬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아쉬운 말, 말 다 했죠.
그렇죠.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약간 동물적인 감각.
저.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렉터 포탈 없어요. 렉터 포탈 없어요. 렉터 포탈 없어요.
아니, 이걸, 아니, 이걸 못 잡나요?
와, 저걸 못 잡네, 진짜.
아, 그러고 스톱 받았고요. 근데, 아니, 던지기를 레포드 분신에게?
어. 그렇죠. 어, 이거는 베르다 포탈. 구르르 웨이.
그 스킬 활용도가
아, 구르르가 웨이를 못했어요. 구르르 굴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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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라.
아래로 박아야죠. 아래로.
팠고요. 아, 이거 시간 버는 건데. 아, 포탈 타야겠죠. 포탈. 칼리드. 그동안 큐에이 팀, 다른 팀원들이 잘 버텼으니까 이제 자신이 돋보일 그런 입만 남았습니다. 렉터 찍었는데 잘 피했어요.
아, 일단 피하고요.
구르르, 구르르 포탈이 없어요.
네, 이거는 안 죽겠네요.
고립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고립.
어, 우리 좋아요.
그렇죠.
자, 칼리에 이제, 아, 나무 근데 너무 잘 팝니다, 나무를.
고립 써줘야 되는데 잘 썼어요. 여긴 나무꾼 있거든요.
그렇죠. 아, 나무를 너무 잘 파서 고립이 진짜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이 너무,
자, 아무튼 어떻게 보면은, 예. 그렇죠. 근데 방금 전에 고립을 안 썼으면은 구르르가 죽었을 겁니다.
음, 그렇죠. 수호탑 날아가요. 이제 수호탑이에요. 수호탑이에요.
와, 구르르 세요, 구르르가! 어?
포탈 타야 되거든요. 제가 에스 탔어요. 탔는데
애쉬다, 애쉬다, 애쉬다! 애쉬다!
떴어요. 어! 이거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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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오징어!
칼리 포탈 타면 그만이에요.
칼리포탈! 이야!
바로 가면 됩니다. 바로 가면 돼요. 바로 다시 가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가면 돼요. 구르르만 살면 돼요.
뒤쪽에 있는 거 뭐죠? 구르는가요?
구르르만 살면 돼요. 구르르 포탈, 포탈, 포탈!
포탈 타면 되, 포탈 타면, 포탈 타면 되거든요.
근데 포탈 타야 돼요! 포탈 타야 돼요! 포탈 안 돼요!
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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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뒤쪽에!
저!
아, 좋아요!
와!
좋아요! 포탈! 내 파티 포탈, 포탈!
와, 오징어!
포탈.
<laughs> 살았어요. 와장창과 함께. 어, 와장창.
와, 이거 연계를 그냥 낚시하는 게 따라 가면 돼요. 가면 됩니다.
와, 와. 자, 이런, 이걸 위해서 먼저 뽑은 걸 수도 있고요.
이게,
근데 샤라가 있어서, 샤라가 있어서 이거는 싹 정리돼요.
아, 그런 거 미리,
아무것도 아닙니다. 샤라 궁극기 써버리고요.
아, 사라고 너무 좋아요.
그렇죠. 아, 노엘 궁극기 썼지만, 페르다 고립 있어요.
근데,
페르다 고립! 페르다가 노엘만 따라가죠. 페르다 노엘! 페르다 갇혔어요, 포탈. 아, 렉터 너무 세요. 크리티컬 팔팔팔팔팔 이러면서 예.
파파파파. 자, 본진만 칩니다. 본진만 쳐요. 아, 칼리가 내 파티움을! 오징어!
렉터 찍기 있어요. 그렇죠.
자, 이거는 여기서 끝날 거 자동 포탈이면 죽어요. 무장 쓰고!
어, 칼리가 안 죽어서 포탈 죽어라!
죽어라, 메두사! 아, 죽었어요, 노예까지!
아!
테러리스트 win이죠.
이야! 발키리아!
이끄는 자.
임팩트 완벽하네요, 진짜! <laughs> 진짜.
자, 지지 나오면서 이 대 일로 큐에이팀이 승리를 합니다.